안녕하세요. 나라에서 제공해주는 복지 소식을 매일매일 업데이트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검사키트 구입과 판매 가격에 대해 알아볼게요. 구독과 알림 설정을 해 놓으시면 복지 소식을 놓치지 않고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식품의약품안전처는 대용량 포장으로 공급된 코로나십구 자가검사키트를 약국, 편의점에서 낱개로 나누어 판매하는 경우 십오일부터 개당 육천 원에 판매하도록 지정했는데요. 이번 가격 지정은 오는 삼월 오일까지 한시적으로 적용한다고 합니다. 다만 시행 상황에 대한 모니터링 결과에 따라 향후 변동이 가능한데요. 이번 조치는 이십 개 이상 대용량 포장 단위로 공급돼 낱개 판매하는 제품에 한정한 것으로 제조업체에서 한 개, 두 개, 다섯 개 등 소량 포장으로 공급한 제품은 이번 지정이 적용되지 않습니다. 식약처는 지난 십사일 일곱 개 편의점 체인 업체 대표와 유통가격 안정화를 위한 약정서를 체결하고 자가검사 키트의 수급 지원에 최선을 다하기로 합의했고, 약국에서도 해당 판매 가격을 준수해 줄 것을 약사회에 협조 요청을 했습니다. 이에 따라 대용량 포장이 낱개 판매 자가검사 키트는 약국과 일곱 개 편의점 체인의 가맹점 오만여 곳에서 육천 원에 판매할 예정인데요. 씨유와 지에스 이십오 편의점에서는 십오일부터 순차 배송돼 오는 십육일부터 구입이 가능하고, 미니스톱과 세븐일레븐 편의점도 오는 십칠일부터, 나머지 업체 가맹점은 일주일 정도 시간이 소요될 것으로 예측된다고 합니다. 이상으로 십오일부터 약국, 편의점, 자가검사키트 낱개 가격 육천 원 공급 소식을 전해드렸고요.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